안녕하세요, 부지런TV입니다. 오늘은 커뮤니티 사이트에 9호선 지하철은 신발 벗고 타야 해요 라는 제목의 이야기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질문자가 있어요. 9호선 지하철은 신발 벗고 타야 해요? 제가 지방 사람인데 서울의 친구가 9호선은 민영 지하철이라 신발 벗어야 한대요. 사실인가요? 유유. 이들의 댓글입니다. 네, 신발 넣을 주머니 지참하셔야 해요. 없으면 옆에 역무실 가서 달라 하시면 돼요. 네, 회사에서 얼마나 바닥 청소를 열심히 하는데요. 신발 신고 타면 모두에게 민폐임. 아, 친구가 민영 지하철이라 편의점도 있고 직원도 있고 칸마다 꾸며놔서 신발 신으면 안 된다네요. 헐, 아닙니다. 이건 무슨 90년대 비행기 탈 때 신발 벗고 타는 것도 아니고 9호선은 민영 지하철이기 때문에 교통카드 찍고 들어간 후 오른쪽 벽을 보면 슬리퍼 보관함이 있습니다. 슬리퍼 보관함에 슬리퍼 찾아서 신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서울대 심리학. 네, 그리고 슬리퍼 찾을 때 보증금 500원 받아요. 반납하시고 보증금 찾아가는 거 잊지 마세요. 제가 그래서 9호선 안 타요. 그리고 내리시기 전에 벨 누르는 거 잊지 마세요. 자칫하면 역 그냥 지나칠 수 있어요. 제가 그래서 같은 돈 내더라도 절대 9호선 안 탑니다. 참 사람들 너무하네요. 신발을 벗을 필요는 없습니다. 대신 표를 끊고 타실 때 입석으로 끊으셨으면 서서 타셔야 합니다. 좌석은 별도 좌석으로 끊으신 분들만 타실 수 있어요. 좌석 구매는 역무원에게 문의하시면 친절히 알려드립니다. 9호선은 원래 그래요. 그래서 요금도 1,500원으로 올리려 했죠. 사실을 말해줘요. 진짜 신발 벗고 탈라. 신발 신고 그냥 타셔도 돼요. 님, 놀리려고 그러는 거예요. 서 있을 때는 신발 그냥 신고요. 자리에 앉을 때만 벗으면 되는 거예요. 자리에 앉으면 신발 벗어서 들고 계시면 돼요.
까리한데? 여기가 속는 사람은 없고 속이는 사람만 있다는 곳입니까? 속이려는 사람은 넘쳐나고 속는 사람은 없구나. 아, 있나? 글쓴이? 속이려는 사람 두근두근. 과연 누가 속고 있는 것인지 다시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댓글 쓴 여러분, 글쓴이 멍청이들. 겨울엔 9호선만 타요. 바닥이 온돌실이라 뜨끈뜨끈해서 엄청 좋거든요. 방심하면 졸다 내릴 곳 지나치는 건 함정. 출퇴근 시간 9호선에서 자기 신발 찾기란 휴. <laughs> 이 사람들 예전만큼 소울이 없어요. 그 옛날 빕스에서 순댓국밥도 시키게 만든 사람들이 많이 부족해진 것 같음. 사실 9호선 존재하지 않습니다. <laughs> 이게 더 웃기다. 실내화는 따로 지참할 필요는 없고요. 요즘은 역마다 슬리퍼 다 구비되어 있어요. 근데 김포공항, 당산, 여의도, 고속터미널 등등 환승역은 사람이 많다 보니 슬리퍼 물량도 좀 부족한 때가 많아서 개인 슬리퍼 따로 챙겨 가시면 좋고요. 환승 게이트에 카드 찍고 옆에 신발장에서 슬리퍼 골라시는 다음에 내리실 역에서 카드 찍기 전에 슬리퍼 반납하고 내리시면 돼요. 참고로 슬리퍼에 도난 방지되어 있어서 그거 실수로 그냥 신고 카드 찍었다가는 엄청 크게 소리 삐삐삐 울리고 역무원들 다 나오고 혹시라도 운 나쁘면 역무실 가서 진술서 쓰고 그래야 되니까 꼭 주의하시고요. 저도 예전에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그대로 슬리퍼 신고 나갔다가 1시간 동안 역무실에 붙잡혀 있었어요. 유유. 그리고 원래 신고 계시던 신발은 신발장 옆에 일회용 비닐주머니 구비되어 있는데 거기다 넣어서 들고 계시면 되고요. 환승역에서 신발 주머니 꼭 잘 들고 계셔야 돼요. 특히 고속터미널, 거기 진짜 사람 많고 지옥이라 공중부양하시게 될 수도 있는데 자칫하면 신발 잃어버리고 못 찾을 수도 있어요. 혹시라도 실수로 바닥에 떨어뜨리면 사람들 틈에 섞여서 바닥에서 이리저리 밟히고 쓸리고 나중에 찾지도 못해요. 이게 대박이다. <laughs> 카레 라이서? 1호선 때 2011년까지는 맨발이었습니다만 개정되었죠. <laughs> 나 원참 어이없네. 일하다 말고 지하철역에 사진 찍으러 나가게 만들어주네. <laughs> 발이 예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맨발 승차는 우리 모두를 위한 아름다운 배려입니다. 야, 이렇게 실행까지 옮겨 놨습니다. 뭐 웃자고 하는 거겠죠, 대부분. 설마 그걸 믿고 가시는 분도 있으면 안 되는데. 아무튼 9호선 지하철 신발 벗고 타야 해요. 결과는 직접 9호선 타보시기 바랍니다. 신발 좀 꼭 들고 가시고요. 아무튼 하나 던져줬는데 엄청나게 물었습니다. 이렇게 <laughs> 상상력이 아주 대단합니다. 아무튼 즐겁게 봤습니다. 9호선 지하철은 신발 벗고 타야 해요 를 읽어봤어요. 아무튼 재밌는 것도 있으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지런티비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